이십만 삼십 개 사가는 거예요. 꽃이 좋은 사람들. 그런데 밑에 보시면은 이거 망포트 보이시지?
음,
처음에 심고 일 년, 이 년만 관리해보고 나면은 물 줄 필요가 없습니다. 음. 이제 뿌리가 밑으로 다 나오고 음. 땅하고 같으니까. 이거 저 뿌리가 다 나오거든요. 음. 저 밑에.
이 포트는 어디 있어?
망포트, 예. 망포트 화분입니다, 이게. 우리가 컨테이너 재배를 할 때도 그 나는 이런 그 저 포트에다 이런 화분에다 심어가지고 반쯤 묻어가지고 음. 그래가지고 그러면 이 뿌리 밑으로 이제 저 구멍 밑으로 뿌리가 다 나오거든요. 음. 그래 보나 물을 한 이, 삼 년만 잡아보고 나면은 물 관리 안 해도 돼요. 그게 요 이제 요런 식으로 돼 있고, 여기가 원래 우리 저 밀양의 조경 사무실이었어요. 제가 조경 종합하고 전문 네 개를 가지고 있는데 식재시설을 가지고 있는데 그 사무실 쓰던 거를 이제 본사는 김해 있고 저걸 리모델 그 카페가 많이 생깁니다. 이십 퍼센트는 무조건 먹고 삽니다. 크게 지도. 근데 작은 카페들은 이게 지금, 지금 나는 직원들 월급만 가져가고 나머지는 나무를 팔면 돼요. 우리는 나무를 팔 수 있다 아닙니까? 그러니까 몇백만 나무 하나 팔면은 더 수입을 하기 때문에 괜찮는데 카페만 해가지고는 직원들 좋은 일 다 시키는 거예요. 안 되, 안 되거든요, 이 경우에는. 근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막 그냥 이 저, 이 저 기본적으로 하다 보니까 손님들은 많이 있어. 있는데도 이 카페에서 수입을 해가지고 먹고 살기는 힘들거든요. 요, 오늘 이거, 이걸 한번 보시고 이래가지고 사러 오시면은 꽃이 피면은 바로 이거 빼가 팔아보면 돼요. 그리고 이게 이제 말라준 걸 왜 안 자르고 있나 하면 이 자르면 이 수분기가 있어. 지금도 순이, 눈이 나오거든요. 음. 그래서 이게 말라 죽은 것에도 이 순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이따 꽃 필 때 되면 살짝 잘라내보면 되고 그냥 놔둬도 괜찮아요.
아, 꽃필 때 잘라내면 낫다.
예. 그 지금 여기서 자꾸 눈이 티 나오더라고.
음.
이쪽으로 안 가실랍니까?
깡깡나무를, 깡깡나무를 많이 키우고 깡깡나무 오래됐고. 어마어마해.
이게, 이거는 남쪽 지방에만 크는 마크로필라라는.
밀양 엄마의 정원입니다.
이 깡깡나무는 진짜 감목이거든요. 맨날 겨울에. 제 따듬는 것도 힘들다.
대추나무.
아유, 관리, 관리.
백일홍을 제가 다 자르고 있습니다. 자릅니다. 머리를 다 잘립니다.
우리는 뭐, 늘어져갖고, 빨리 안 팔아내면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데, 골프장에 좀 팔아야 돼.
예.
아유, 많았네.
영업할 생각은 없고.
당신, 당신, 이상하다.
그냥 김정길이 그 형님 그 그한 면접 그거예요.
예.
그
제일 마음 편한 사람이 제하고 스님하고 둘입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내가 뭐 저는 이름이 옛날에 그 가수 이름이 아니십니까?
예.
그랬어요.
그래서 내가 이름을 이어놨다.
예.
응.
근데 이거 시장이 이제 오늘 나 질문합니다.
예.
그렇습니다.
예.
좀 영업을 하면 이제 정말 조경수 교육 받을 때 걱정이 있는 분이 저보다 걱정이 있는 분이 컨테이너 제작에 오면 되겠다 생각해요. 그 시장이 우리 시장이 이 방법을 재밌다 이야기 봤거든요.
노지 재밌다는 것이 아니고 노지를 하면은 뭐 불씨라든지 이런 게 이래가지고 나무가 하다가 많이 생기고 할 때는 컨테이너 재배를 하는데 컨테이너 재배하는 것도 대형목이라 몇 그루 될 때 말이고 점수가 이십 분 이상 컨테이너 재배는 힘듭니다.
음.
그
많이 받아가.
지원을 받아가지고 하면은 돈을 지원 안 해주면 근데 절대 안 맞는 이야기거든. 내 다리를 있는 게 좋은 거야. 자, 여기를, 자, 이야기 들어보시라. 자, 자, 여기를 보시면은, 여기 이제 그, 저, 요, 한 천평 정도만 내 땅이 아니거든요. 그 뒤에 전부 다 내 끼인데. 그래, 이 지금 저, 이 땅을 그 매입을 하려니까, 어른이 돌아가시고 매입을 하려니까, 이제 자제분이, 뭐 자기들 농사 좀 짓겠다 하더라고. 그 안에 그 길도 우리 농장 아니고는 들어가지 못해. 그래서 내가, 어, 그래서 내가 이거 팔 때, 만약에 남이 내한테 가격을 물었을 때 내가 비싸서 못 산다 하면 모르겠는데, 안 맞을 때 파면 나 길 막는다 이랬거든.
알바끼.
대신에 삼자를 불러서 중간 가격을 하자. 나도 싸게 물라 하면 안 되고, 당신도 비싸게 받아서 안 된다 이래가지고. 그래, 지금 요거만 사면은 계획이 싹 다 쓰는데, 저게 이제 저게, 저 폭포 저게 키가 한 이 미터 됩니다.
폭포. 아.
저기서 여기서 물을 펌핑해가지고, 저기서 이제 돌리거든요. 그리고 비가 왔을 때는 이제 물이 많이 내려오고, 어, 그 이제,
만드는 거예요?
이 알바끼 딱 좋죠.
마, 만들어주는 폭포에 맞다지는.
알바끼 필요 없어.
저거는 만, 만드는 겁니다.
어, 어.
어, 저거는 알바비가 아니고, 어, 자기가, 자기는, 이, 저, 판 사람 네 밖에, 산 사람 네 밖에 없어.
이 사람은 자기가 필요한 그걸 사장님.
근데 저기에 이제 그, 저, 개간하려고 자기 친구 통보하는 사람 데리고 오다 보니까 길이 없거든.
그걸 길이죠.
그래. 그 나가, 저, 이, 이제 설명을 하니까 자기도 이제 수용하고 다음에 팔 때는 이제 팔겠다라고 얘기하던데, 지형 지물을 잘 이용해야 됩니다. 우리 저, 지금 그 카페를 한다든지 아니면 치유 농장을 할 때도 마찬가지로 절, 첫째 물이 좋아야 됩니다. 우리는 여기 지하수가 네 공구가 있습니다. 여기에 네 개를 파놨습니다. 네 개를 파놨고, 그, 저런, 그, 하시다 보면 저런 게 있으면 저, 요새 사람들은 실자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런 부분을 하고, 그 다음에 아까 원예하고 접목하신다 했는데, 그냥 땅에 심어놨고 나무 있다 아니고 원예를 할 수 있는, 그걸 시, 그, 저, 거기 놔놓고 손님 오면 판매할 수 있는 거. 차만 팔 것이 아니고, 이 꽃을 다 팔아야 되거든요. 그게 사람들이 손쉽게 들고 갈 수 있는 거, 그걸 해야 돼요.
음.
땅에 있으면은, 이, 팔으러 가면 그 판매 사람이 길이 있는 것도 아니고, 못 팔면, 그러면 가문에 있을 때는 차에 한 이 미터 되는 거는 승차도 끄고 실어줄 수 있을 앞, 여기다 넘겨가지고. 대신에 그 치유 농장을 하든 뭘 하든 간에 왔을 때 입장료 말고도 그 판매를 할 수 있는 걸 하셔야 됩니다. 커피는 예, 지금 여기에 우리 농장에 다 만 원씩 받으라 하거든요. 입장료를. 그래서 내가 안 받는 이유가 만 원 딱 받게 되는 순간 코가 딱 끼입니다. 돈 받으라고 이것밖에 안 했나. 뭐, 그래서 화장실이 있는, 한 개 뺏는 게 말이 많다고. 대신에 커피 값을 우리가 오천 원 받으면 육천 원 받고 하면은, 아, 그래, 뭐 입장료가 안 받는데 넘어갈 수 있거든. 커피 이렇게 그냥 먹지 말라는 이야기거든. 그러고 또 일 인 일 잔은 우리 강요를 안 합니다. 커피 다섯 명 와갖고 한 잔씩 시켜도 괜찮아요. 그런데 안에서 물 먹으라고 종이컵 놔도 그거 나눠 드신 분이 있거든요. 나눠 드시는 건 안 된다. 안 시키는 거는 몰라도 한 잔 가지고 그 이게 이 층 자리 텐데 저기 이제 일 인 일 잔 안 해도 되지. 하면 우리 친구들 왜 됩니다 이라거든. 그러면 한 잔 시키라고 다섯 명이 한 잔 안 하고 그 안에 갈라 먹고 있다니까요. 그래서 그거는 종이컵 이거는 물 먹는 데만 쓰고 나눠 드시는 건 안 된다. 일 인 일 잔은 안, 돼, 안 해도 되는데 나눠 먹는 건 안 된다 하거든. 그러니까 우리가 상식 외의 사람들이 많아요, 이게.
일 인 일자는
그런데 우리는 여기 지역이다 보니까 촌의 어른들이, 촌의 어른들이 오면은 아이고 야야 내가 안 물란다 배불러서 아무도 이렇게 하는 분이 있거든요. 뭐 배불러서 묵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 그런 게 싫어서 내가 하지 마라 하거든. 그런데 이제 그 그런 거는 문제가 아닌데 우리가 이걸 해보시다 보면은 별의별 일이 다 많습니다. 그리고 소나무 지금 많이 가지고 계신 분 있습니까? 예. 네. 소나무 지금 순절하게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자, 우리 저 보면은 이게 저 조경하는 분들은 여기 자릅니다.
음. 음.
조경하는 분들은
사이 연락해.
이렇게, 이렇게 자르거든, 이렇게.
음.
이렇게 자른다고. 근데 이거를 바짝 잘라야 돼, 이렇게.
음.
그래야만이, 예.
음.
잘라내고 여기 이 속에 있는 거 따내고 이래 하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우리 조경하는 사람들은 다 이렇게 자릅니다.
음. 음. 음.
이렇게 하려고. 이래 보고 나면 안 된다는 얘기야.
음.
바짝 다 바짝 잘라야 돼, 이렇게.
음.
요런 거는 또 따내고 이렇게.
여기 이제 소보가이 난다고, 자기들 소보가이 난다고, 그래.
그렇지, 그래야 되는 거예요. 예. 그래야만이 키를 많이 키울 필요가 없다는 얘기.
이래, 이래, 이래 안 자르게.
이 이제, 저, 저, 형을 잡아놓은 거는.
음.
그래서 지금 다 잘라야 돼요.
결론 실수를 다 잘라줘 보네. 잘라야 돼.
지금 이게 만약에 올해 손을 놓치고
음.
소나무 들어가면 조금 안 하시는데.
안 잘랐다 하면 이 나무 이제 이 형이 완전 쓰지도 못하는 나무대.
그럼 또 내년에도 또 이렇게 가보가 나면 또, 또 자릅니까?
이거 잘라.
아니, 이거 사이 보고, 보고,
그래, 완전히 잘라서.
그래, 그래.
여기 자르면 여기 소보가이 나고.
내년에도 또, 또 그래.
해마다 진정해야 돼요.
음.
해마다.
해마다 그래, 이만 잘라.
자, 이리 가시지.